춤춘다. 새우. 멍게야, 멍게야, 뭐하니? 오줌 싼다. 멍게. 주원아, 얘 뭐야? 불가사리지. 불가사리야, 불가사리야, 뭐하니? 밥 먹는다. 불가사리. 불가사리지. 성게야, 성게야, 뭐하니? 집 놓는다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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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주원이 만져봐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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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다시. 따가우니까 조심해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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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다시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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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주원아, 얘들아, 뭐하니? 응. 자. 주원아, 이불 어딨어? 주원이 이불. 이불에서 쿨쿨 해봐. 쿨쿨. 이불. <laughs> 쿨쿨. 코 해봐. 쿨쿨쿨쿨. 아이고, 이뻐라. 쿨쿨쿨쿨쿨.